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 정말 어떻게 보면 downsizing의 시초이면서 대가라고 불려졌던 차량이고요. 그 downsizing을 완벽하게 만들어낸 차량입니다. 네, 일단 이 엔진 사이즈를 줄이면서도 네, 출력은 그대로 거기에 연비 효율성까지 높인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비엠더블유의 best selling car, 바로 오이팔 아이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전에 있던 육 기통 엔진이 아닌 사 기통으로 downsizing을 하면서 일단 세금적인 부분 한번 잡았고요. 거기에 이 출력은 그대로 놔두면서도 공인연비를 네, 삼 킬로미터 이상 올린 십삼 점 삼 킬로미터의 공인연비까지 가지고 있는 정말 네, downsizing의 대가로 불려지는 이 오이팔 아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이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삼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네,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비엠더블유의 best selling car 오이팔 아이 세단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네, 십삼 점 삼 킬로미터의 가솔린의 부드러움과 그리고 연비 효율성 두 가지를 다 느끼고 싶어 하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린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수입 차량 중에서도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패밀리 세단으로 쓰기에 딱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특히나 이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 국내 판매량이 정말 세계적으로도 높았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이 독일 차량, 독일 세단의 대중화를 일으켰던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확실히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정말 호불호 갈리지 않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죠. 거기에 보시면은 네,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이 화이트 바디로 출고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보시다시피 외관 관리 상태는 지금 백 점 만점에 거의 백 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정말 깔끔한 상태에 앞에 보시면은 일단 전면부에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라이트 워셔 기능, 측면에 보시면은 또 네, 이 밋밋할 수 있는 부분을 꽉 채워주는 M 휠로 지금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고성능의 모습을 보여주는 바로 이 M 시리즈의 그 휠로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옆부분, 측면부 쪽에서 이 차량의 디자인을 꽉 채워주고 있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 타이어 컨디션, 지금 타이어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네, 피제로 타이어로 지금 충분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확실히 이 휠이 바뀌면서 디자인적인 부분이 정말 뭔가 꽉 차고 든든해 보이죠. 네, 차체에 딱 걸맞는 십구 인치의 이 엠 파이브 휠이 들어가면서 측면부에 살짝 밋밋할 수 있는 그 세단의 느낌에서 좀 더 스포티함까지 살려주고 있고요. 지금 문콕이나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 짙은 틴팅 컨디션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에 휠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앞에 휠과 동일한 디자인에 근데 옵셋은 틀려요. 정말 딱 봤을 때 아, 이 차 고성능의 느낌이 난다라고 보여진 그 M 휠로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 타이어, 지금 뒤에 타이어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앞 타이어와 동일하게 지금 충분한 지금 타이어 컨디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지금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 네, 옆에서 봤을 때 엠 파이브 아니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레터링을 다 뗐어요. <laughs> 네, 정말 그냥 순백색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트윈 팁 머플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그냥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확실히 화이트 색상답게 정말 깔끔한 느낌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네, 트렁크 공간 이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 네, 저희 실질적으로 다 넣어봤어요. 골프백은 충분하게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도 옆으로도 지금 충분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컨디션도 지금 A급, 네, 최고의 컨디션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네, 이쪽으로 보셔도 지금 외관 쪽에서 문콕이나 스크래치 상태 지금 전혀 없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지금 차량에서 이색이 나거나 색상 차이 난 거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 이 밝은 색상의 흰 색깔 외관처럼 네, 실내는 좀 더 감성적인 색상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이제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외부에 있던 이 흰 색깔, 정말 깔끔한 색깔과 그리고 이 실내에서는 네, 정말 모두 다 원하시는 이 브라운 시트, 네, 화이트 바디에 지금 브라운 시트 조합, 정말 이 오 시리즈에서도 꿀 조합으로 알려진 아이템인데요. 그만큼 정말 실내 감성까지도 한층 더 높여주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해요. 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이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이전에 이 실키식스라고 불렸던 그 육 기통 엔진을 버리고 downsizing이 된 이 사 기통 엔진 어떤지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같은 엔진 아니에요? <laughs> 일단 어, 시동 걸었을 때 downsizing의 기념비적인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엔진 질감도 매우 부드럽고 그리고 정말 정숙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이제 옵션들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네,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두 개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 지금 이 핸들도 당연히 전동식으로 이렇게 telescopic 기능 완벽한 작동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핸들 쪽 옵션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 핸들로 보시면은 이 오른쪽으로는 네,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 BMW 하면은 누구나 생각하시는 그 옵션, 네, 지금은 이제 빠지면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죠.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정말 시인성까지도 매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 시리즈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진짜 이거 아, 오 시리즈만의 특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썬루프, 네, 정말 머리 뒤에까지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 쪽에서 전혀 부족하지 않은 완벽한 지금 open airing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공간적으로도 정말 넓고 크게 열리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 하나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열리고 닫힐 때 잡소리라는 게 뭔지 모를 정도로 네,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앞뒤 투 채널의 블랙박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기계까지 액세서리 쪽에 풀옵션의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확실히 이 와이드한 크기, 네, 옆으로 정말 넓은 크기의 이 디스플레이 창도 탑재가 되어져 있는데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되어져 있고요. 거기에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도 정말 깔끔하게 네, 지시선까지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 거기에 이백칠십 도의 around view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비상 깜빡이 버튼과 그리고 문 도어 언락 버튼, 이 부분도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네요. 편안한 즐겨찾기 버튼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네, 에어컨 지금 켜놨거든요. 일 탄으로. 정말 네, 에어컨 냉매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거기에 지금 dual full auto 에어컨이기 때문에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바람 세기도 다르게 할 수가 있고요. 온도에서 지금 풍량까지 다 다른 온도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열선 시트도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네, 삼 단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면 연식이 올라감과 함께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 버튼까지 탑재가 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 네, 그리고 iDrive 시스템까지 빠지지 않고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 컨디션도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이 BMW 오 시리즈 차량 그렇게 판매율이 높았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 공간 때문인 것 같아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은 성인 네 분이 타셔도 충분한 공간, 충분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 뒷자리까지도 열선 시트는 삼 단으로 전 좌석에 삼 단의 열선 시트 기능까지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끌고 나가서 출력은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차량이 얼마나 부드럽고 정숙한지까지 제가 한번 직접 끌고 나가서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이 downsizing의 어떻게 보면은 대표 주자였죠. 네, 삼천 씨씨의 엔진을 버리면서 네, 이천 씨씨로 downsizing을 했는데 오히려 출력, 연비 모든 거를 다 잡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엑셀에 힘을 살짝 줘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 밟았을 때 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그리고 이 터보 엔진이 같이 결합이 돼서 출력도 더 좋아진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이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 거거든요. 하, 진짜 네, 바운스 치는 거 없이 요동 치는 거 없이 그냥 브레이크 잡았을 때 그대로 쭉 깔리는 느낌으로 쓰는 이 느낌, 정말 세팅의 대가라고 불려지는 차량인데요. 네, 이렇게 짧게나마 시운전 한번 해봤는데 지금 아, 컨디션 최상입니다. 네, 최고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이 오 시리즈 차량 이제 제가 내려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마치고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네, 일단 보시다시피 downsizing의 대표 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바로 엔진 소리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오셔서 보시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시동 걸어놨을 때 이거 사기통 맞아요 라고 저한테 되물으실 거예요. 그 정도로 정말 엔진 컨디션, 그리고 너무나도 부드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지금 엔진 미션, 실내 외관 컨디션까지 지금 짱짱한 최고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스펙부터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이 년에 등록한 이천십삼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바로 비엠더블유의 best-selling car 오이팔 아이 세단 차량을 이렇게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일단 이 삼천 씨씨에서 이천 씨씨 사기통으로 엔진에 다이어트를 했는데 출력은 그대로, 연비는 무려 공인연비 삼 킬로미터 이상을 올린 정말 완벽한 downsizing의 대표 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요차어때도 판매하고 있는 단독 특가 네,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M 휠까지 네, 정말 모든 부분, 이 사소한 부분 하나 놓치지 않고 정말 깔끔하게 세미 드레스업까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네, 저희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거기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이 아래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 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 올라온 저희 영상들 놓치지 않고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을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